권리금 계약서 이야기. 양 자격사 모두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야기 풀어보려고 합니다. 요즘 현장에서는 권리금 계약서 요청받으면 중개사들이 굉장히 조심합니다. 이건 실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권리금 계약은 부동산 중개 하나로 끝나는 계약이 아닙니다. 영업양도 채권 관계까지 섞여 있는 복잡한 계약이라는 것이죠. 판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중개사 입장에서 괜히 손댔다가 문제 생길 수 있는 계약이 된 거죠. 그래서 요즘은 역할을 나누는 방식이 더 안전합니다. 중개를 빼앗는 게 아니라 중개를 보호하는 구조입니다. 권리금 계약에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 다섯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째, 권리금 성격, 시설인지 영업인지. 둘째, 임대인 동의, 동의가 있냐 없냐 말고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셋째, 계약 당사자, 실제 영업자랑 명의자 다르면 위험합니다. 넷째, 권리금 회수 구조, 금액보다 구조가 먼저입니다. 다섯째, 다음 양도 가능성. 이거 없으면 권리금은 숫자입니다. 권리금 분쟁은 대부분 계약서를 못 써서가 아니라 이 구조를 모르고 사인해서 생깁니다. 문서는 나눠서 정리하는 게 현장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이건 직역 싸움이 아닙니다. 사고를 줄이는 분업 이야기입니다. 권리금 계약서 작성하기 전 꼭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각각의 리스크를 실제 사례를 들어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